던파에서, 던파 쇼케이스에서 너무 익숙해, 익숙하게 많이 들었던 거라. 어? 내일 만약에 나이트워커 쇼케이스 하는데 이제 뭐 디렉터 분들이 나오실 거 아닙니까? 나왔어. 디렉터들이 나왔어. 자, 자, 뭐 일단 처음에 인사하겠지 뭐. 안녕하십니까. 뭐 저는 나이트워커 디렉터 박주영입니다. 뭐 저는 뭐 뭔 디렉터 누구입니다. 자, 이렇게 한마디씩 해. 이게 이거 이거 잘 잘 녹화, 이거 다 잘 기억했어요. 내가 정확하게 예언 한번 해볼 테니까. 뭐 아 뭐 저희가 뭐 오픈하고 나서 이제 어 여기서부터 사설 풀어. 어. 뭐 오픈하고 나서 뭐 유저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뭐 어 벌써 몇 달이 됐다. 어? 벌써 몇 달이 됐고 어 존나 감사하고 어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뭐 뭐야 십이 주 연속 뭐 로드맵도 이렇게 끝물이 돼서 어 쇼케이스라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봤다. 유저분들과의 소통을 위해 어 이런 자리 한번 마련해 봤다. 이렇게 거창하게 하면서 이제 썰 풀어. 썰 다 풀었으면 이제 슬슬 보여줘야겠지. 중간중간에 쿠폰 한 번씩 뿌리고 어 중간중간에 사료 한번 뿌려야 되니까 사료 한 번씩 <laughs> 뿌리고. 음, 자, 그러면은 어, 예, 저희가 이제 십이 주 연속 로드맵이 끝나고 또 이제 이 이후에 어떤 것들을 계획 중이고 어떤 것들을 검토 중에 있는지 어, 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어? 뭐 그런 거 하나씩 얘기하겠죠. 왜 안 죽니 얘네. 어, 그런 거 차근차근 썰 풀고, 그리고 뭐 이제 유저들 간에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거 아닙니까? 뭐요? 응? 뭐? 아니 뭐지? <laughs> 아니 뭐지? 뭐, 음, 아까 얘기 마저 이어서 하면은 이제 뭐, 음, 뭐 이제 십이 주년 연속 로드맵이 끝나서 저희가 이제 사월 이십오일이니까 어, 저희가 그 공지사항 보셨죠 다들? 한 주 땡겨줘가지고 오월 사일이 아니라 수요일날 오월 삼일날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게 됐다 하면서 이렇게 뭐 여차여차차차 어? 싸바싸바 해가지고 오월 삼일날 이제 어 우리의 그 레이드가 나오니까 많이 기대들 해주시고, 그 이후로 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나, 갈리겠지. 그 유저들의 접속 그거를 좀 이렇게 더 이어나가려면 또다시 로드맵을 선공개하지 않을까요? 내일? 어, 우리는 이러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고, 어? 계획 중이고 검토 중이고 개발 중에 있으니까 어, 너희들 많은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다. 어, 우리 게임 영원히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 하겠지 이제 내일.